부서지자 부서지지.
마법을 방.
아니 여- 방패 여기를 부숴서 벽을.
아.
깨트리 파. 고마워.
대신 내
약점을 알려줘 약점.
아. 나는 약점이 없는데.
아니 강력한 내는 약점이 진짜로 있어.
강력한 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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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줄 수 있지. 여기다 여기.
깨트리
하! 아 그건 안 통해. 유진아 마법 방법에는 그렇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뒤에 타야
응?
Like two
No, but he, she had to use that whole thing.
What?
She needed that um thing.
어? 안 돼! 왜 내 방패 훔쳐가고 가냐? 내 방패 가져갔어, 제가. 그래? 좋네요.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아, this one's gonna be kind one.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우리 슈퍼인드 팀이야.
아, 너네들이구나. 오늘 많이 힘들어 보이네.
맞아.
I'm gonna chase her dog and Rebecca
이번에는 우리 지금 8권 차례야. 타올라라 불꽃 염! 불화가 두 개면
불꽃 염. 엄마
마법 천자패의 정체가 궁금해. 손오공 이 녀석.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어. 정말 자랑스럽구나. 아파요. 아야, 아파요. 좋겠다, 손오공. 도사님께 칭찬받아서. 제 볼도 꼬집어주세요, 도사님. 난 사양할래. 무슨 장난을 치는 거냐, 이 녀석아. 모르시겠어요? 이 마법 천자패 때문에 삼장이 괜찮은 거예요.
읽어, 읽어주세요.
아빠 얘기하면. 어?
제 발을
Why am I doing it?
주세요.
충성! 알겠습니다. 이거 알아?
변을 변.
맞았습니다. 내가 새로 변해 들어갈 테니 변신 준비 변할 변! 그 다음에 새 조자도 같이 해야 되지? 짹짹짹 세조! 한자 마법을 써야겠군. 책 페이지를 넘겨라. 셀수! 이제 셀수 마법을 해가지고 넘기는 거야. 어떻게 하늘나라에서 금한 것을 훔쳐볼 생각을 했단 말이오. 스승인 선현님께 부끄럽지도 않은가. <laughs> 아 웃겨. 어, 엄마 목 아프다. 피자 먹고 다시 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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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응.
너무 좋으면 연기 안 하고 그냥 책 읽어줘도 돼?
엄마 나 엄마한테 할 한자가 있어. 안 돼.
엄마 하도 소리를 지르더니 <laughs> 목이 아파 책 읽으면서.
아니 뭐 싫어.
어?
안 돼.
어?
안 돼. 읽어줘. 읽어줘.
아 시끄러 정말. 유리야 너 소- 소리 지르면서 책 읽는 게 얼마나 목 아픈지 알아?
뭐는
유진이 하고 싶어?
응.
근데 아무도 유진이한테 <laughs> 같은 팀 하자고 안 해?
응.
<laughs> 유진이 어디 팀 가고 싶어 말해봐. 괜찮아 엄마한테 말해봐.
아빠.
아빠 팀? 오케이. Sam, 유진이 wants to join your team. 유진이 wants to play too.
Okay, we'll just put the ball here.
어. 유진이.
Union was running and he tripped over the ball and um, fell on deer.
이게 안 놀라 그냥 보기만 하는 거 어때? Stop!
She is so, so competitive. She can't let anything happen. You all right, darling?
Union can have a
유진이 be strong 유진이.
Be strong.
일로 와 엄마 카드 줄게 카드 카드.
빵 빵. 쾌소! 어쩌자 어쩌일부 빠를 채.
빠를 채가 뭐야, 엄마?
어?
빠를 채라고 했어.
빠를 쾌.
빠를 회, 빠를 소.
쾌소! 아니 다른 다른 한자 에너지 힘.
괜찮아? 힘력!
어쩌자 어쩌일부.
강은 강!
어쩌자 어쩌일부. 살자 살자 후 합체.
가지마.
움직일 동!
멈출.
나도 나 아니라 앉아.
그칠지!
앉은 한자 뭐야?
앉을 좌.
쥐 앉은 좋아. 엄마한테 앉을 좋았어.
우리 등!
내가 엄마한테 앉을 좋아.
어. 어.
그래서 왜 안 안?
앉았어.
아니 안 안.
우리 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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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앉을 앉을 좋아.
우리 등!
나 안내.
호리병 안으로 들어가라! 안내!
아니 내가 정했다 했어.
호리병 밖으로 와라!
바꿔 왜? 어쩌자 어쩌지 뭐.
이리 앉을 좌!
올, 등!
내가 뭐 점프해줄게.
파이터! 유진이 크랙스 됐어.
어?
유진이 크랙스 됐어.
야!
그렇게 안 됐는데.
설립!
됐는데. 헐리?
어.
근데 여의필이 안 봐.
어.
오늘 쟁! 아! 어, 오늘 쟁 아니야?
오를 등은 올라온 건데 엄마 벌써 올라왔잖아.
위상! 위상!
위사 위로 올라갑니다.
시간이동! 시간이동 할 땐 시간만 하는 거야.
공간 이동?
공간이동?
어.
시간이동.
빌공이었잖아. 빌공, 사이간, 옴길리.
시간이동도 한자 맞잖아.
어, 근데 공간 이동이었어. 그때 한 거는.
Nugent. Don't you Nugent?
아니요.
Come for a jump. For a jumpy, jumpy.
네.
<laughs> I don't even have to jump. I just launch them into the air.
그러면은 그 젖은 팬티를 왜 아빠 침대 베개 아래다 놨어?
나도 몰라.
어?
나도 몰라.
왜 그랬냐고 내가 묻잖아, 이루야.
음, 나도 몰라.
그게 재밌다고 생각했어? 그럼 아빠가, 아빠가 화날 것 같진 않았어?
어, 그때는 재밌었어. 그때는 재밌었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빠 화날지 몰랐어? 어? 야, 자기 자려고 딱 누우려고 하는데 침대 시트 젖고 베개 젖고 다 젖어 있으면 그게 재밌을 것 같아? 어? 네 침대가 그래도 너 재밌을 것 같아? 저 실싼 것처럼? 어? 어? 어?
아니. 엄마.